어, 뭐야 이거? 오, 블랙홀이야!
쪼꼬가
여관에서 만나자? 뭔 소리야?
쪼꼬가 구덩이.
저 뭐야?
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미토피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전에 램프의 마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램프의 마인이 지금 도망쳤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네, 저기 지하 미궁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잡으러 갈까요? 어, 무서울 것 같은데요?
Let's go!
Let's go! 지하 미궁.
뭐, 여기 소리 울린다.
작은 소리에도 깜짝 놀라겠어.
작은 스... 헐.
그래? 좋아. 으악!
뭐 한 거야? 에취! 어, 갈림길이다.
어느 쪽으로 갈까요?
이쪽이요. 뛰자. 어, 만났다. 사막에서 무슨, 무슨 애가? 응? 코브라?
오, 무섭다, 무섭다.
옐로우 코브라.
라임이 머리를 이쁘게 미장원 가서 하고 왔군요.
네.
<laughs> 자, 엉덩이 찌르기로 갈까요?
아, 코브라.
광역 공격, 장난스러운 버그.
예. 캬캬캬. 야!
자, 엉덩이를 가질가질. 오, 턱을 찔렀는데. <laughs>
<laughs> 허. 하. 오.
오, 쎄쎄.
오, 예열.
자, 할머니.
예열.
<laughs> 자, 후라이팬이 엄청 아플 것 같죠?
뜨거운 일격. 아, 나를. 장난스러운 포크. 옐로 코브라. 이 녀석.
자, 악마 라임이가 꽝!
턱을. 하.
오케이.
예. 후후. 같이 달리니 좋다. 응, 갈림길. 나도 이쪽으로.
갈림길이다.
난 똑같은 쪽으로 간다.
그냥, 그냥 직진입니다.
오! 뭔가 이상하지만, 오! 와, 이백이십, 이백이십 코인. 어, 이쪽으로 가기 시작했어. 어, 뭐야, 누구 만나? 어? 혹시 뭐지? 레드 고블린?
자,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으니까 순식간에 깨부숩시다.
부끄러워서 빨개졌나? 어! 야, 임, 콧바람.
말, 승마 공격이냐 콧바람이냐. 콧바람, 오케이. 음, <laughs>
이십구 넣어뒀어. 오, 쪼꼬도. 팡!
뒷발차기.
뒷발차기! 오, 맛있는 요리를 만들자. 에쿠. 넘어졌다.
쪼꼬 이름이. 어? 코브라 튀김?
네.
코브라는 아무것도 안 나온 줄 알았는데? 응, 요건이다. 뛰어! 눈 케어 시작. 응? 오!
뭐?
간식이야. 짭짭짭. 오! 쓱싹 쓱싹. 오!
네. 조금 엄청 바빴네요. 자, 요리 좀 해서 먹을까요?
아주 좋아해요, 얘네들이. 고급 슬라임 젤리는 엄청 좋아해요.
자,
믿을 수 없는 맛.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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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막 점프하고 난리 났어요.
다율이랑 쪼꼬가 이걸 좋아하더라고요. 다율이한테 줘볼까? 아이고, 아.
아! <laughs>
들어가 버렸어. 당... 어, 만났다. 뭐야, 뭐야.
오.
화석?
이게 뭐지?
나뭇잎 화석이야. 여기가 옛날에는 숲이었나봐. <laughs> 오, 너무, 너무, 너무 허술한데?
어. 어이짜.
화석, 하, 쿨, 약점, 오. 새로운 기술, 적을 위한 노래. 어? 여러분을 위해 노래할게요. 어?
우와, 노래 엄청, 뭐야, 얘들 춤춰?
아, 어, 이 춤, 춤, 춤추고 있어.
춤춰, 춤춰.
아이쿠. 오, 할머니가 고, 고양이 한.
괜찮아?
<laughs> 좀, 뭐야, 제 입술이었어? 쪼꼬를 눌러서, 어. 따라서, 따라서 건너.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오.
아니, 왜 다 화가 났어?
또, 또 때려. 할머니만, 할머니만 지금 쿨해서.
네.
<laughs> 지금 분노에 지금 타서.
쟤 추는 게 좀 이상한 것 같아.
어, 갈, 분노가. 차렷!
네.
정신 차려! <laughs> 됐다. 근데 왜 아직도 화나 있어? 뛰어. 어, 만났다. 코브라랑 벽화인데 도마뱀 화석이네, 이번엔? 달콤한 속삭임이다. 도마뱀 화석, 이렇게. 다, 새로운 기술, 달콤한 속삭임. 아, 가드가 약해졌다.
아, 근데 얘네가 코가 있는 거야?
모르겠어.
화석인데?
몰라. 앙코르! 오. 준비. 아, 어, 예열. 오.
그,
내가 달콤한 속삭임을 했던 애에게. 쪼꼬랑 말이랑 승마 공격. 오케이. 기분이 엄청 좋아, 할머니. 오, 고양이 펀치!
이 동,
적 하나에게 주먹을 날려 데미지를 주는 구성. 꽤 아프다. <laughs> 고양이 펀치가 좀 아파. <laughs> 어, 뭐야, 누구야? 대연자인가?
라임님.
어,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저는 어디든 포스트맨.
아,
라임님께 배달이 왔습니다.
여기까지 오나, 포스트맨이? 편지.
확실히 전해드렸어요. 그럼 바이바이.
라임에게 아바마마가 너무 드셔서 걱정이에요. 부디 이걸 대신 좀 드셔, 드셔주세요. 무사를 기원할게요. 응? 뭐지?
고미다, 고미.
아, 다다다.
잠깐만, 라임아.
어, 요건? 어, 선물. 으흠. 오호, 사버렸어.
사?
두근두근. 으흠.
뭘 사왔니? 아이고, 고마워라.
뭘까? 트럼펫?
트럼펫이구나. 갑으로 삼을게. 아이고, 너무 좋다.
오, 매우 기쁘네. 할머니가 이런 걸 <laughs> 좋아했구나.
자, 젤리를 누구한테 줄까요?
얘네 둘이.
제리 제리 go go, 제리 제리 go go.
그러면 과일. 자, 오, 믿을 수 없는 맛.
Wow.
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나도 먹고. 이건 다 먹었어.
자, 요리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용돈 한번 줘볼까요?
용돈. 어, 나 옷.
뭐야, 오.
오, 제복 날개.
날개에도 옷을 입혀주는 거야, 설마?
오.
<laughs> 맞잖아. 날개 색깔이 변해.
이렇게. game 코너. 룰렛. 자. 물방울 스타일이 엄, 지금 엄청 많아. 넘겼다. 아, 아, 나, 나, 오. 커플 여행권.
여행권. 누구에게 줄 거예요?
저희가 줄 거예요. 엥?
어이?
헐.
외톨이였어? <laughs>
우와, 천 코인.
아, 피곤해.
아.
아, 쉬고 싶다.
자꾸 앓는 소리 하면 누가 잡으러 온다.
어.
둔. 거참, 하지 말래도.
아, 아니야, 내가, 아니야. 그,
응.
그,
안쪽에서 들려.
네, 못 가요.
음. 램프의 마인 아닐까? 오, 뭐야, 얘. 오, 오.
으아. 엄청 세 보이는데요?
황, 황소?
음, 뭔가 세 보여요. 오, 소다, 소.
무슨, 어디서 많이 봤는데? 오, 역시 미노타우로스였어.
민호.
어디서 많이 봤다 했어.
자, 공격, 공격.
싼데, 미노타우로스 엄청 센데.
어떤 것으로? 어, 정말?
어쨌든 달콤한 속삭임으로 달라볼까?
함정을 까는 게.
설마? 어? <laughs>
오케이. 냐옹. 새로운 기술, 고양이 펀치.
오, 쎄, 쎄, 쎄.
오, 쎄쎄. 앙코르. 조건은 다시 한번 행동. 어, 뭐야? 왜 먹었어? 아하. 오, 헐. 망치로 내려 찍어버렸어. 안 돼.
네?
오, 신중. 준비하고 있다. 장난스러운 포크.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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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다이어리를 보내야 될 것 같아.
어, 후추? 후추?
우와!
야, 후추, 후추.
안 돼!
안전지대 해야 돼요. 한 명 돌아가셨어. 어떻게?
우선 할머니를 넣고, 후추.
할머니! 너무 센데? 어떡하냐?
엄청 세, 미노타우로스.
자, 생명으로 살려주고요. 자, 한 명 부활했고요.
부활.
자, 엠피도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다 뿌려, 다 뿌려. 자, 좋아.
준비 완료!
다시 한번 공격!
쪼꼬팡! 달콤한 속삭임.
자, 힘 빠져라.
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 발톱 손질.
오, 이놈 받아라.
예열! <laughs> 앙코르!
내가 소고기 구이를 해먹겠다.
오케이. 이야!
오, 좋았어요.
오케이. 아오.
아우.
아오! 데르락. 오. 팡! 오, 삼십오.
와우. 자, 지금 옆에 저 에너지 채워줘야 돼요.
엉덩이 찌르기.
할머니.
할머니. 오, 이십이. 아, 정신 돌아왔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할머니. 할머니!
안 돼! 으악! 회복 요리! 오! 할머니가 요리를 해먹었어.
오, 오.
<laughs>
마지막, 마지막 공격을 한번 해볼.
장난스러운 포크를 한번 해버릴 거야. 제발! 오, 이겼다!
오.
자, 뜁시다. 뛰어, 뛰어.
자, 미노사우루스를 처치했고요.
리, 미노타우루스.
미노타우루스를 처치했고요.
오케이. 사백 코인.
사백 원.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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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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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여관 드디어! 이제 좀 회복할 수 있겠어. 자, 이제 한번 고급 비프 햄버거를 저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믿을 수 없는 맛. 자, 그럼 출발.
출발, 출발.
하, 램프의 마인으로 가야 돼요.
자, 드디어 어?
이 문으로 들어가나 봐.
요 들어가자. 문으로. 무엇이 있나요?
막다른 길인가?
막다른 길이다.
벽에 구멍이 나 있는데. 음, 지금은 갈 수 없다고?
어? 자, 열쇠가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가자! 음.
열쇠를 찾으러 갑시다.
열쇠를 찾으러. 어, 뭐야? 오, 블랙홀이야!
뜨. 어?
어?
쪼꼬가, 쪼꼬가,
여관에서 만나자? 뭔 소리야?
쪼꼬가 구덩이.
저 꼬야? 넌 고양이니까 나올 수 있잖니? 여기서 엠피 사탕이 많이 필요하나 봐. 나 강아지 기름. 어? 뭐야? 아, 투국에. <laughs> 오호. 오. 내 눈이 왜 저러지?
자, 엄청 아픈데요?
어! 그니까요. 할머니를 때렸어요.
자,
할머니는 예열. 야!
자, 나의 강력한 후라이팬을 받아라.
크크크. 이야! 팍! 팍!
즉,
오회! 근데 쟤 왜 입이 없지?
몰라.
달려자. 여관이 나와야 되고. 수수께끼의 보석.
어, 이거다, 이거, 이거.
아, 이거다!
자, 찾았어요, 여러분. 이거 찾으려고 지금 여기 왔구나.
이쪽으로 가는구나. 어, 선물.
선물을 사왔어, 쪼꼬야.
짜잔, 사왔어. 줄게. 장, 뭘까?
정말? 정말 꼬미냐.
곰인형.
아, 좋아.
고마워. 오, 호감 레벨업. 쪼꼬를 좋아하는 그랜맘이 몰래 보고 있었다.
<laughs> 분해.
부, 분해. 헐.
나는 욕심쟁이 할머니.
헐.
<laughs>
어, 질투했어. 어떡해.
자, 드디어 어, 여기다 보석을 끼면 되는 거죠.
응.
막다른 길인가?
응.
자,
보석.
자, 보석을 끼웠어요.
보석을 끼웠어. 열린다.
열려라 참깨.
와! 앞으로 나가자. 오. 램프의 마인이다.
드디어 내가 했나?
대연자가 뭐, 왜 저래.
<laughs> 야호! 뭐냐 너는?
보물을 들려줘!
싫다면 어쩌건데 임사막은 내 구역이다. <laughs> 마을 녀석들의 물건은 내 것이나 마찬가지지.
그렇다면 이걸로. 아!
아, 그거 램프는 흥, 너 따위가 쓸 수 있을 리 없을걸. 멍청하긴 봉인의 주문은 내 이름이다.
아!
어?
삐쭈기? 아, 어떻게 주문을 알고 있지?
삐쭈기!
아, 제발 그만둬.
<laughs> 삐쭈기!
돌려줄게요. 보물은 돌려준다고요. 아, 아, 어, 부탁이야. 그만, 그만, 그만.
주문을 외워.
어, 또, 삐쭈기. 봐줘, 한 번만 봐줘.
<laughs> 삐쭈기!
아, 제발 그만해.
<laughs> 빨리 들어간다!
어, 제발 그만둬.
삐쭈기!
돌려줄게요. 보물을 돌려준다고요.
쟤 울고 있어.
한번 봐주라니까요.
아이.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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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네, 잘못했습니다. 보물은 마을에 돌려주겠습니다. 이야호.
응? 오. 이제 마을로 들어가자.
실례가 많았습니다. 보물을 돌려주겠습니다. 죄송해요.
우와.
어머!
응?
우헤헤헤.
응? 설마 대마왕,
이웃마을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도 주도록 하마. 절망을 말이지.
설마 대마왕 피그가 얼굴을 또 뺏어가려고. 빨리, 빨리 가야 해. 빨리.
자네 잠깐 더 큰일이 생겨버렸다네. 이번에는 대마왕이 나타나서 무려 무려 모두의 얼굴을 뺏어가 버렸다네.
이럴 줄 알았다.
램프의 마인이 문제가 아닐세. 정말 엄청난 녀석은 달리 있었던 게야. 그건 그렇고 대마왕 피긴 녀석.
응.
리나의 얼굴까지 뺏어갔다다. 용서받아.
<laughs>
내 삶의 낙을 돌려줘. 대마왕은 피라미드로 내려갔다네.
피라미드?
자네가 어떻게 좀 해주라. 없네.
어머나, 화장까지만.
어, 사람들 얼굴이 모두 사라졌어요, 여러분.
헐.
어, 라임이가 이제
점점점점. 점점점점. 뭐야, 얘도?
어?
잠깐만, 얘도?
어. 자, 이웃 사람들이 또
네, 네. 이웃 마을에 사람들이 또 대마왕 피그에게 납치가 되었어요.
라임이가 이 마을 사람들의 얼굴 모두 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네. 네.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안녕.